충북의 환경지킴이들이 올해 10대 환경 뉴스로 미세먼지 감축과 청주시 쓰레기 폐기물 소각장이 1, 2순위를 꼽히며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실생활에 빠질 수 없는 미세먼지가 충북도 차원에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뒤를 이어 3위 도시공원 민간개발 논란과 거버넌스 구성, 4위 미호강 상생협력운동 활발 및 6.13 지방선거 정책 부각, 5위 문장대 온천개발 백지화, 6위 충북도 환경전담국 신설, 7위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 주민 갈등, 8위 충북교육청 초록학교 만들기 활동 활발, 9위 플라스틱 등 재활용 쓰레기 수출 중단 문제, 10위 음성 LNG화력발전소가 10대 환경 이슈로 선정됐습니다.
미세먼지가 심각한 것이 첫 번째 뉴스로 떠올랐다 그러는데 이 문제는 뭐 앞으로 우리 환경단체와 우리 충북도가 힘을 합쳐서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주 북이면 반경 2km에 11개의 소각장이 몰린 문제도 빠질 수 없는 현안으로 환경과 마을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주범으로 지목됐습니다. 올해 환경대상에는 1급 발암물질 다이옥신을 기준치 이상으로 초과 배출한 옛 진주산업과 싸움을 벌이고 있는 대책위 북이 주민협의체 사무국장이며 북이면 추왕리 이장인 유민채 씨에게 돌아갔습니다.
폐기물 시설이 계속 밀집이 되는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였고요. 그냥 저는 당연히 지역 주민으로서 고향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저는 정당하게 주장할 걸 주장하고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가 당연히 있잖아요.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그거에 대해서 기업에서 압박수단으로 그런 식으로 했다는 거는 정말 비상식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충북 환경인의 날 행사는 벌써 24년째 되는 어쩌면 우리 지역 이제 환경인들로 봐서는 가장 대표적인 축제이죠. 우리 환경운동이 어떤 문제제기 집단과 같은 느낌도 있었지만 올해를 계기로 해서 이제는 우리 지역을 지속 가능한 녹색사로 바꿔나가는 어떤 중심 흐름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